네, 안녕하십니까. 한양대학교 2016학년도 신입학 전형 상경계 수시 모의 논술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어떤 신자유주의라는 구조적인 문제를 어떤 문화나 어떤 개인의 정체성, 어떤 주체성의 형성과 어떤 연관관계를 맺고 있는지 묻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미래 경제학도나 경영학도로서 경제라는 것이 어떤 독립변인으로서 어떤 구조적인 문제에 해당되지만 이것들이 동시에 정치나 사회, 또 문화나 개인의 주체성을 형성하는 데 얼마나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는 것인가를 묻고 또 여러분들의 어떤 발전 방안에 대해서 묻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가 지문은 잘 알려진 지그문트 바우만이라는 사회학자의 일련의 저작들, 예를 들자면 액체근대, 고독을 잃어버린 시간, 유행의 시대 등에서 발췌해서 정리한 것입니다. 여기서는 어떤 다양한 구조적인 문제들을 어떤 개인화해서 이것들을 자기개발이나 힐링 등의 문제로 환원하거나 축소해서 해결하려고 하는 그런 현대 문화에 대해서 비판적으로 논구하고 있는 지문입니다. 나 지문은 비슷한 맥락에서 에바 일루주의 감정자본주의 2장에서 발췌 정리했는데 여러 가지 병리적 행동들, 예를 들자면 불안이나 공포, 또 어떤 긍정적인 요소들, 근면이나 성실, 이런 자기개발적인 요소들조차도 어떤 현대사회의 구조적인 요인들과 무관하지 않다는 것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런 어떤 정신적인 고통이 민주화되고 개인화되는 과정에서 굉장히 이상한 예측 불가능한 일이 생겨났는데 이것들을 치유하는 치료산업, 뭐 요즘 말로 많이 하는 힐링 산업 같은 것이 번창하고 있는 그런 측면들을 적절하게 진단하고 있는 지문입니다. 마지막 다 지문은 이것들이 대중문화에서 어떤 식으로 이렇게 재현되는지, 특히 미디어 영역에서 이것들이 확대 재생산되는지 최근에 어떤 먹방이나 쿡방의 사례를 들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평가 지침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가에 제시된 문제를 개인화하는 성향과 그 다음에 나에 제시된 감정을 산업하는 성향의 특징을 설명한 후에 이것을 다의 사례에 적용해서 진단하고 또 발전 방향을 모색하는 것에 주안점을 두었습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어떤 일련의 사회적 구제를 축소하는 신자유주의적 질서에 대한 이해를 제대로 하고 있는지, 또 모든 구조적이고 공적인 문제를 어떤 사적인 문제로 치환하는 그런 성향에 대한 진단을 하고 있는지, 또 건강이나 교육 등 공공의 영역을 개인화하는 성향에 대한 이해를 제대로 하고 있는지에 초점을 두었습니다.
자, 두 번째 지문에서는 이런 다양한 고통의 어떤 민주화나 개인화를 통해서 또 감정의 산업화가 번성하게 되었다는 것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는지에 초점을 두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먹방이나 쿡방 및 다양한 관련 프로그램들을 하나의 대중문화적 현상으로서 기술을 하고 있는지, 또 이러한 현상들 속에서 또 구조적인 문제를 개인화하고 또 감정산업이 대두되고 있는 그런 세태를 적절하게 읽어내고 있는지를 보았습니다. 또 이러한 현상들을 토대로 해서 이것들에 대한 비판 및 바람직한 방향을 제시하고 있는지에 초점을 두었습니다. 자, 조금 더 기술적인 면에서는 어떤 여러분들의 설명의 내용이 정합성을 띠고 있는지, 정합성 내지는 일관성을 띠고 있는지, 또 정확한 어휘나 단어를 선택해서 여러분들의 생각을 기술하고 있는지, 또 문장 간의 어떤 논리적인 긴밀성이나 연결성이 잘 보장되고 있는지에 초점을 두어서 보았습니다. 네, 다음으로 어떤 응시자 중에서 모범 답안 두 개를 추출해서 어떤 점이 좋았는지 주안점을 두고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제가 지문을 한번 실제 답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가와 나는 현대 자본주의 사회에서 발생하는 문제에 대한 책임이 개인에게 있다고 보고 이에 대한 해법 또한 개인이 도출해야 한다는 관점을 취하고 있다. 이러한 사회적 분위기에 상응하여 보편적인 인간형 또한 각각 개인적 역량을 키우는 것을 당연시하게 되었고, 이에 따라 모든 문제는 개인적 문제, 즉 병리적 행동으로 치부되어 개인의 역량 상승을 위한 다양한 서비스가 재화화되고 있다. 다는 개인이 주체적 삶을 살지 못하고 있는 현대사회에서 먹방과 쿡방이라는 특정한 대중문화 현상을 제시하고 있다. 이는 가나에서 제시된 개인의 치유를 위한 해법으로서의 일종의 웰빙 또는 힐링이라고 볼 수 있다. 하지만 이러한 해법은 위에서 제시된 단지 개인적인 해법일 뿐이기 때문에 다수 사회 구성원들의 치유에는 한계가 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개인적 해법만을 추구하기보다는 공동체적 해법 또한 필요하다. 즉 개인적 책임뿐만 아니라 다양한 구조, 제도적 개선이 수반되는 사회적 공동체적 책임 또한 함께 고려되어야만 사회 공동체가 바람직한 방향으로 발전할 수 있을 것이다. 네, 자, 이 응시자는 문제가 함의하는 그 적절한 그 문제의 어떤 함의를 적절하게 파악해서 정확하게 진단하고 있습니다. 해법 또한 나름대로 어떤 공동체 개념을 들어서 발전적인 대안을 제시하고 있는데, 다만 좀 아쉬움이 있다면은 어떤 구체적인 사례가 결여되고 어떤 공동체란 단어가 세 번 정도 반복된 점이 조금 아쉬움으로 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후기 자본주의, 특히 신자유주의가 모든 병리적인 징후나 사회적인 문제들을 개인화하는 현상에 대해서 적절하게 진단하고 이것들을 어떤 공동체라는 개념을 끌어들여서 나름대로 해법을 제시하고 있다는 점에서 좋은 평가를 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지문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자본주의의 발달 속에서 많은 분야의 일들은 분업화되어지고 그 속에서 경쟁이 중시되어지게 되었다. 이러한 과정 속에서 사회의 대부분의 것들이 개인에게 초점이 맞춰지고 있다. 사회에서 발생하는 문제의 원인과 책임이 개인에게 돌아갈 뿐만 아니라 그에 따른 해결책까지도 개인에게 돌아가게 되었다. 개인화가 심화되어지는 속에서 인간은 서로의 행동을 병리적으로 재구성하고 그에 따라 정신적, 심리적 문제가 생기게 되었다. 이에 발맞추어 정신적 힐링이 이슈가 되고 미디어를 통해 관련 산업이 개선 가능하다는 생각이 확대 재생산되었다. 이 문제점을 다가 내포하고 있다. 개인화를 통해 정신적인 문제를 겪는 사람들은 경쟁과 경연을 통해 진행되는 미디어를 보며 일시적인 희열과 위안을 느끼게 된다. 그러나 극도로 심화된 개인화를 벗어나기 위해선 획일적이고 일시적인 대중문화에서 탈피하여 사람들과의 직접적인 의사소통과 활동을 통해 해결해야 한다. 이뿐만 아니라 정부적 차원에서도 개인에게 문제를 전도하지 말고 개인화를 해결할 수 있는 해결책을 같이 모색하는 방향으로 나아가야만 한다. 네, 두 번째 응시자 역시 어떤 문제에 대한 적절한 이해와 진단을 제시하고 있고요. 또 해결책으로 두 가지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대중문화가 전파되는 미디어의 어떤 매개되는 현상, 이제 영어로는 mediatization이라고 하는데요. 이것들의 어떤 부작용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고, 이것들을 지양하기 위해서 좀 건전한 어떤 미디어 문화 아니면 언론의 공론장 역할이 좀 수반되어야 된다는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어떤 정부의 차원에서도 어떤 여러 가지 사회적 병리적 징후나 개인의 문제들을 좀 제도적인 해법을 강구해서 해결하는 방향을 촉구하고 있는데, 아마 지면의 제약 때문에 구체적인 사례를 드는 것에는 미치지 못한 것 같습니다. 아마 좀 더 긴 호흡으로 이 응시자가 논문을 썼다면은 좀 더 구체적인 해법이 담겨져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2016학년도 수시 상경계 논술에 대한 간략한 해설을 마치겠습니다. 모든 수험생 여러분들의 행운과 또 건승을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